준공 승인 받은 지도 1년이 훌쩍 지나고 990세대나 되는 이 아파트가 입주자는 한 명도 없이 아무도 살지 않는 유령 아파트가 되어 있습니다. 재개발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이렇게 깔끔하게 잘 지어놨는데 완전히 폭삭 망했습니다. 작년 11월에 후분양을 했는데 청약자는 딸랑 6명, 청약 경쟁률은 0.04대 1, 상가도 엄청 많이 지어놨는데 죄다 비었습니다. 대구시로 날아왔습니다. 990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를 잘 지어놨는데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아파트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분양을 했는데 990세대를 분양하는데 딸랑 청약한 사람은 50여 명. 그런데 짓고 나서 작년에 또 후분양을 했는데 그때도 청약한 사람은 딸랑 6명, 0.04대 1. 재건축을 해가지고 이렇게 아파트를 지었는데 분양은 폭삭 망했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대구 상인 푸르지오 아파트 센터파크입니다. 역세권은 아니고 여기서 걸어서 15분 정도를 가야 상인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32평 아파트 분양가가 6억 5천이고 44평 아파트는 무려 8억 7천이나 했답니다. 분양가가 터무니없이 너무 높다. 이래서 청약자들한테는 완전히 외면을 받은 아파트가 됐습니다. 아파트 공사는 다 끝났고 준공 승인도 작년 4월 달에 받았습니다. 5천억이 넘는 PF 대출을 내가지고 이렇게 아파트를 지었는데 분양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전부 다 망했습니다. 상가를 엄청 지어놨습니다. 재건축하는 조합에서 이제 돈을 좀 벌어 먹어야 되니까 상가를 이렇게 많이 때려 지어 가지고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어떤 아파트 단지는 고점 대비해 가지고 무려 40%나 가격이 폭락했답니다. 대구에 미분양된 아파트가 8,000채가 넘는답니다. 다 지어놓고 분양이 안 돼가지고 텅텅 빈 아파트가 3,800세대나 된답니다. 이 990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를 통째로 부동산 개발회사에 팔아넘겼습니다. 부동산 개발회사는 이 아파트를 통째로 사가지고 일반인한테 전세로 임대를 한답니다. 분양가를 싸게 하면은 재개발을 해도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